아유, 또 이렇게 왔는데 또 며느리 특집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 그렇구만요.
아이, 그렇구만.
아유, 저기 내가 첫째, 내가 저 시누이니까 첫, 첫째 언니 누가 할 거요?
야야야야.
마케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마일드입니다. 네, 이번에 이렇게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영역섬! 야, 여기 내 땅이야. 네 땅! 아, 내 땅! Come on!
오호!
자, 오늘도 빨간 팀과 파랑 팀, 레드 팀과 블루 팀으로 나뉘어서 총 사 대 사 대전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자, 먼저 함께하고 있는 친구분들을 먼저 소개시켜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야, 내 땅이거든 네 땅 내 땅 컨텐츠 진행하도록 할게요. 일단 사다리 타기로 먼저 팀을 구성해놨기 때문에요. 일단 파랑 팀부터 먼저 소개시켜드리고요. 그다음 바로 레드 팀, 빨강 팀 소개시켜드릴게요. Let's go, come on! 자, 첫 번째 파랑 팀 타날님이십니다. 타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란 팀 처음 해본 타날이에요.
음, 네네, 반가워요. 자, 다음은 라더상, 아, こんばんは.
안녕하세요.
자, 다음 알라님 안녕하세요.
제가 저희 팀 이름을 네 생각했습니다.
뭐죠?
마 다날라더 팀입니다.
네, come on.
아, 오케이.
자, 다음은 아, 레드팀 소개해드리도록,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메뚜기 삼 분 요리님 안녕하세요.
얼마면 돼? 내가 이거 다 살 거야. 나 포수로다. 아,
아, 포수루님 만나서 반갑고요. 자, 다음은 어, 남자님 안녕하세요.
어, 네 땅도 내 땅, 내 땅도 내 땅. 어우, 예, 내 땅.
오케이, come on.
난, 오 예.
자, 다음은 연다님 안녕하세요. Come on. 자, 다음 메리님 안녕하세요.
십팔 년간 웰빙 군밤만 고집하던 군밤 아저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네.
자, 그리고 오늘 하루 동안 어, 저기 뭐냐, 그 라운드걸 알죠?
아,
라,
네.
예, 에프씨 저기 싸우는 거 보면 라운드걸
라, 라,
네.
아니면은 채소 우짜싸 미친소인 거죠?
아, 그거 하자.
그 친구라서 오늘 한동안 제 접속을 안 했어요. 왜? 모니터가 나갔는데 브리핑을 제대로 안 했어.
네, 그죠.
그러다가 이제 브리핑하고 나서 며칠 때 바로 해결됐잖아. 그걸 왜 이제 얘기하냐고.
아, 예.
그래서 저 친구는 저희가 부를 때마다 와서 잡일, 아, 잡일을 하는 친구로 담당을 하게 될 거고요. 약간 오피스로, 오피를 좀 보게 될 거예요. 왜냐면 지금 김군이 안 돌아왔거든요. 아, 돌아왔네? 오피 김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피 김군이에요. 아, 그래요. 만, 반갑습니다, 기훈이.
안녕하세요.
아이 아이 반가 반가 윙가디오 레비오사. 어, 그래요. 자, 그래서 우리 파랑팀, 블루팀은요, 마일드, 타날, 그리고 라더, 알라 팀이 되겠고요. 레드팀은 포로님과 남장님, 연다님, 메리님 되셨고요. 그리고 라운드걸 게로님까지.
아, 어?
게로님까지 이렇게 해서 총 사 대 사 대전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시간은 몇 분으로 할까요? 한 시간 사십 분? 오케이.
오케이.
아다 출발하기 전에 여러분들 포부 한 번씩 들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에
나는 오늘 이 니땅 내땅을 하면서 어떤 마음가짐을 하겠다. 자, 타날님.
저는 처음 파란 팀 한 만큼 열심히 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아하!
자, 라더님 포부.
<laughs>
저는 이 세카이를 모두 돌천지로 만들겠습니다.
네네. 아, 좋습니다. 다음 알라님.
저는 나무를 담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레드팀 물어보죠. 포로님 포부.
아, 뭐 저는 서든 소지마오 아파오의 클랜장이기 때문에.
아,
자, 남 남장님.
뭐라고요?
포부.
아, 사랑해요.
자, 연다님 포부.
어, 왼손은 거둘 뿐. 왼손 사용 안 하고 하겠습니다.
자꾸 열렸다. 인사 잘한다. 자, 다음은 군밤 아저씨 포부.
어?
포부.
포부가 뭐예요?
네.
자, 지금부터 출발하고 레드팀은 레드팀 포로님께서 호스트를 잡지 말고, 어, 여기 누구 제일 괜찮냐? 자, 남장님이 잡으시고요.
아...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자, 가자고요. 출발!
예, 리더!
어, 뭐야, 눌렀네?
아, 진짜 열렸니? 스킨?
야, 저기 이거요. 계속 시간 몇 분 남았는지 체크 계속 해주세요.
아, 어.
지금으로부터 한 시간 사십 분입니다. 자, 잘 채주세요. 아, 오케이? 어?
예? 아우!
어, 어, 뭐죠?
<laughs> 여기 맛있는 꿀 있네. <laughs>
야, 우리 팀 대장 딴 사람 바꿔야겠다.
어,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야, 야, 야.
왜 안 되지?
야, 이게 꿀잼이야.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 역시 어? 김꿀잼 씨.
<laughs> 여기 맛있는 꿀 있네. <laughs> 어, 잠깐, 왜, 나 왜 이렇게 떨어지지?
역시 김꿀잼 씨.
아니, 마일드님 뭐 하셨냐고요. 빨리 오세요.
아, 잔소리 진짜. 아, 저 골프채만 있었으면 진짜 바로 보내는 건데.
에, 진짜. 뭐 하시냐고요.
자, 시작. 자, 야, 저 마우스 바꿨거든요.
오.
캤으면 심어야지.
오야! 아, 나 자, 장난이야. 밑에서부터 캐니까 흙을 못 먹잖아. 뭐 바보야.
좋아, 이 팀이 된 만큼 열심히 져야겠어.
뭐라고?
예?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야, 너가 그, 야, 너가 그러도 사람이야?
아니, 저는
아니, 저기 있잖여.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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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유, 또 이렇게 왔네. 또 며느리 특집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그렇구만요.
아유, 저기 내가 첫째, 내가 저 시누이니까 첫, 첫째 언니 누가 할 거요?
야, 야,
예?
첫째 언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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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유, 둘째 언니 누가 할 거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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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케이, 그럼 셋째 그럼 막내로 해.
막내.
아유, 그 첫째 언니.
예.
첫째 언니 그 남편 또 나갔다면서 그것도 아유.
아니, 이놈의 지금 맨날 나가네.
아니, 막내 어떻게 그런 말을 해요? 막내 언니.
어머, 언니. 언니.
어, 말해봐.
아유, 그냥 어떻게 어떻게 첫째 언니는 어떻게 나 어떻게 어떻게 서방이 맨날 나가 그냥 맨날 나가 맨날. 아유.
아이, 좀 밖에 모험을 떠나는 걸 좋아해가지고.
아유, 무슨 뭐 해적선 해적 해적왕이야. 맨날 나가.
해적왕 듣고 있다고.
아주 그냥 맨날 겨나가 그냥.
<laughs>
에이.
아니, 언니.
아유, 둘 둘째 언니는 저기 뭐냐 월급 받아서 저기 뭐냐 또 그냥 어?
어?
그냥 붕어빵 다 사 먹었다고 또. 아유 그냥 저 언니는 그냥 몸무게가 삼 톤인디 <laughs> 도대체 언제까지 먹을 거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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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이, 난 계속 먹어야 돼.
아 막내 언니는 나무 구석에다 심었지 말라니까 계속 구석에 숨어 숨겨.
아, 아 죄송합니다. 아니,
외모가 안 되니까 맨날 구석이, 구석 인생이 그런 거 아니요. 나 봐.
<laughs> 아니 알겠습니다.
나 봐. 내 머리 봐. 어? 흑화했잖여 지금. 아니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근데 시.
아유 잘하네. 그래 무한물을 다 만들어내는 거요.
아우, 뭐, 저 떨어지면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저 떨, 저 떨어지면 안 돼요.
뭘 떨어져. 여기 안 떨어져. 아이 막내 언니는 무슨 원투데이에 게임을.
아, <laughs>
아우, 진짜.
아이 둘째 언니 빨리 좀 해. 우리 첫째 언니 일하고 싶어서 나 안 달랐잖여.
아, 나 빨리 돌 캐야 된다고.
아따, 미안하구만.
아, 네, 빨리 이거 해주셔야 이거 농사도 하거든요?
그래요.
기다리시구만. 구만.
아유 첫째 언니가 남편이 나가서 지금 너글러고 있네.
<laughs>
아,
아유 이거 흙은 안 쓸 거면 내가 땅 넓힐 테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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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반만 주세요.
밥만 달래요.
밥만 줘요 신우이 언니 이렇게 얘기해야지. 저 버르장머리는 씨.
아, 빨리 이거 용암 부어봐.
<laughs>
아 첫째 언니 저기 뭐냐 지켜보는 시청자분이 히켄 뜨고 싶다는데 어떻게 안 될까?
안 되나벼, 안 되나벼.
안 되나 보네.
아 첫째 언니 히켄 한번 해줘.
안 되나벼, 안 되나벼.
아니 지금 시동 걸고 있는 거요.
음. 아이키야!
<laughs> 아이고 첫째 언니 그냥 여성 호르몬이 가다 분비가 된 게 아니라 남성 호르몬이 가다 분비됐기 때문에 여자 목, 여성 목소리 안 나오고 남성 목소리 나오는 거예요. 야, 아니 우리 뭐 묘목 하나밖에 없어.
저 하나 끝이요?
첫째 언니.
이거 하나 끝이요?
월남했어요. 살려주세요. 아! 북쪽에서 왔어라요.
첫째 언니, 두 개만요.
아
갱이 만들어야 돼가지고.
아니 이 양반 사우디아라비아 양반 아니요.
<laughs> 아니요, 북쪽에서 왔어.
이분, 이분 돈 좀 많아 보이는디?
오늘은
아니 여보기 여보기 날래 따라오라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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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무.
아 동무 동무집은 여기가 아니라오. 동무집은 저짝 저짝이라오.
아 여기 월남했어 월남.
아 안돼. 월북 월북 안 월남이 아니라 그건 탈북이라고 하는 거요.
그, 그러네. <laughs>
빨리 다시 월북 하기요. 빨리 월북하기요. 월북하기요.
아 미안 미안.
어 가기요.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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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오케이 오케이 가기요. 멀리 못 가기요.
어 사과할게.
오케이 가기요 가기요.
빠빠.
어 가기요 가기요.
다음에 다시 올게.
응 가기요 가기요.
네,
아, 저,
아 가, 가기요 가기요.
들어가세요.
저 다 했습니다.
야 우리 뭐 야 아니 언니
아,
와.
아 언니 우리 어떻게 해.
왜, 왜, 왜?
묘목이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다고?
묘목이 없으면 만들면 되지요, 이거.
이게, 이게, 이, 뭐요, 이거? 왜 하나 남은겨?
네네.
아, 알, 알바 일 끝냈습니다. 가도 됩니까?
내놓고 가요.
저기 뭐냐 알바요.
아, 예, 예, 예.
묘목 내놓으세요, 묘목.
저기 가서 묘목 두 개만 훔쳐와.
아, 알겠습니다.
그것도 몰래 갖고 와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저거 그냥 노는 거 아니야, 저거?
아, 왔습니다.
아니 저기 어디 갖고 왔어?
아, 예, 전투라고 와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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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투하고 왔습니다.
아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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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오!
자 이거 뒷거래는 저 걸리면 안 되니까.
나무를.
자 이렇게 되면 또 하나가 자랄 거란 말이야. 그때 묘목을 또 만들어야 돼요.
네네. 아, 나 왜 이렇게.
자식 농사를 막내 언니가 그렇게 잘한다면서.
아니, 막내 언니, 막내 언니 저기 아들 있잖여.
아, 아, 그렇지.
저기, 저, 저기 민식이.
아, 아들만 여덟이요, 나는. 아, 아들만.
민식이가, 민식이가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아유, 그냥 저기 뭐냐, 교감 선생님 여자 아니요. 아. 교감 선생님이 쉰여덟인데 교감 선생님한테 가서, 가서 커피 한잔 하자 그랬다는겨.
아니, 아니, 아, 왜 아들밖에 없는디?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민, 민식이가 그냥, 어?
분명히?
가정교육이 얼마나 잘 됐으면 나이 차이가 지금 세월을 넘고 또 넘었는데 어떻게 교감 선생님한테 <laughs> 커피 한잔 하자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민식이, 중식이 마녀. 아, 내 아들이 어, 민식이도 있고, 중식이도 있고, 양식이도 있고, 일식이도 있어.
아, 거기까지만 안 갔으면 괜찮았네.
아.
그 또 그걸 또 물어버리네, 그것도. 아.
<laughs>
역시 막내다워.
그러니까 가정교육을 정말 잘 시킨 거예요, 저 막내 언니가. 막내 언니 저기 저 셋째 딸 있잖여.
어,
네.
미자, 미자. 미자는, 미자는 효녀예요.
아. 아.
미자는 진짜 효녀예요. 이거는 드립이 아니라 진짜 효녀예요. 근데 저기 뭐냐, 일곱 번째 딸 있잖여.
네.
응? 숙자.
<laughs>
아, 잘 오셨다는 거예요?
아니, 무슨, 나도 모르는, 아니, 나도 모르는 딸이 있네, 내가?
어? 숙자, 숙자는 말 다 했어.
네.
아, 숙자가 지금, 숙자가 지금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오토바이를 끌고 댕겨, 지금.
아유, 끝났구만.
<laughs> 아니, 나도 모르는 딸이 있어.
아, 숙자가 내가 저번에 짜장면 시켜 먹고 싶어 짜장면 시켜 숙자가 배달 오더라고. 에?
아이고.
아이고, 진짜 숙자 놀랬어. 그 숙자가 수, 숙자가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오토바이, 배달 오토바이 끌고 와가지고 짜장면으로 나왔어요.
야, 일곱 살짜리.
그래서 막 그냥 어? 시누이 언니라, 나한테 시누이 언니라더라고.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예요?
아, 시누이.
초등학교 사 학년이 나한테 시누이라 그러는데 이게.
아, 미안합니다. 아,
아니, 막내 언니도 해외도 한 번도 안 가봤잖여.
야.
어, 나는 안 가지.
내가 알기로는 막내 언니가 신혼여행을 앞집 사우나로 간 걸 알고 있는데.
와우.
아,
앞집 사우나 가서 옥상에서 맥반석 계란이랑 식혜 먹고 그렇게 헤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야.
식혜만 먹고 헤어졌지.
털털해.
그, 그 마음도.
아유, 잘하네. 조용히 해, 막내 언니 빨리 해.
예, 예.
맞아, 거기까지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아유, 첫째 언니 봐. 그냥 어? 돌 열심히 캐잖아. 아무 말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아니, 언니!
오!
왕 언니는 뭐예요?
나?
어, 그렇게.
잠깐만, 지금 시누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삼촌성이다.
잘못 건드렸다.
삼촌세카이!
아유, 첫째 언니가 그냥 남성 호르몬이 과다 분비가 돼가지고 말할 때마다 남성의 목소리가 나오네.
삼촌 색깔.
여성, 여성이신데 삼촌 색깔이는 뭐예요 또. 그 아까 그 말했던 그 민식이 있잖여.
응, 응,
그 민식이가 그 교감 선생님한테 그 커피 한잔 하자고 했잖여.
응.
<laughs>
근데 더 웃긴 거 뭔 줄 알아?
뭔데?
교감 선생님이 망설임도 없이 콜했다는 거예요.
어.
아이고야.
우리, 우리 민식이 욕하지 마세요! 우리 민식이 욕하지 마세요.
아유, 민식이가 그냥 어? 똑부러지게 일을 하는구먼.
우리 민식이 얼마나 착한 아이인데.
아유, 나무 잘 자라네.
예.
열심히 해. 내 저기 이웃집 좀 잠깐 장 좀 보러 올 테니까 저 뒷담화 하지 말고. 음, 갔다, 갔다
아야야야야야.
네.
올게요.
응.
아휴.
뭐.
들려, 들려! 아닌가?
막내야.
어, 아니네.
아니, 아니, 나무가 너무 잘 자라가지고, 어, 어찌 나무가 이렇게 잘 자라나.
아유, 빨리 빨리 갔다 오시지라요.
예, 다녀오세요.
아유, 그, 그래요, 그래요. 갔다 올게요.
야야야야야.
아니, 무슨, 몰라.
갔어?
아, 뭐만 하면 나한테 뭐래. 어?
간 거요?
가, 갔겠지.
확실히 간 거요?
갔어, 갔어.
랄라.
아유, 진짜 저 왕언니는 아주 그냥 자기만 쉬운 일하고 있어 아주 그냥.
아, 뭐 하면은, 그리고 뭐 하면은, 어, 우리 아들, 아들내미라 딸내미 가지고.
랄라. 아, 아, 랄라.
언니.
왜?
언니, 언니는 뭐, 섭섭한 거 없었어?
응? 글쎄. 나,
이 언니 이거 지금 이거 이거, 이거 피하려 하네 이거 이거.
이 언니 지금, 어?
난 아직 생각이 없어.
들킬까봐, 이거.
그러니까 비켜!
어, 어. 아, 알겠어, 오빠. 어, 미안해.
앙.
아.
아, 오빠였어?
어, <laughs> 어, 미안해, 오빠.
오빠였어?
어. 오빠야, 오빠였어? 그래. 어.
랄랄라.
아, 진짜.
아, 우리 첫째.
아유, 나왔어요, 언니. 일하고
아,
아,
있었나?
왔구나.
아,
아유, 이웃 동네 갔다 왔더니 이웃 동네는 밀농사 그렇게 잘 되는디.
아.
뭐, 나 없는 사이에 뭐 한 거 없어요, 첫째 언니?
아, 글쎄. 나는 귀가 먹어가지고 이게 돌소리 때문에 잘 안 들려서 모르겠다.
아, 그래요? 둘째 언니는 뭐 없었어요?
아유, 열심히 돌 캐고 있지 않니요?
아, 그러네. 막내 언니,
네. 아, 제가 봤거든요? 근데 둘째 언니가 뒷담화를 했어요. 그러게.
뭔 얘기를 했는데요?
예? 아유, 자기만 쉬운 일 한다면서 막, 어?
아이, 셋.
아, 자기, 아, 그건 더 어려운 일을 시켜드리면 되겠네.
아,
저기,
네.
막내야.
좋을 것
갈
저 둘째 언니
같아요.
때까지 가자는겨?
나무 캐요. 둘째 언니 나무 캐요, 그러면.
언니, 언니 나무 캐, 언니.
아이, 왕언니,
아,
갈게.
왕언니.
아, 둘째 언니 저기 뭐냐, 쉬운 일 했으면 얘기를 해주지. 그 어려운 일
왕언니, 내가 엄청난, 엄청난 제보를 할 게 있어.
뭐요?
아니, 셋, 아니, 막내가 그렇게, 그렇게 왕언니를 싫어한다고
아, 조용히 해, 언니.
나를?
아니요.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니었어.
언니!
뭐,
나 순간
언니가 제일 밉지.
아니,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아웃사이더인 줄 알았잖아.
뭐, 나를, 둘째 언니, 막내 언니가 날 싫어한다고?
아주 그냥 싫어. 그냥, 그냥 속사포, 그냥 욕을 아주 그냥.
그래요? 뭐 그럴 수 있지. 나무 캐요, 둘째 언니.
<laughs> 역시 언니밖에 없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필요하구만.
뭘. 사람이 좋을 수도 있고 싫을 수도 있는 거지 뭐. 나무 캐요, 둘째 언니 빨리.
야, 막내야. 야, 너 막내 어디 있어? 야, 막내 와.
네, 언니. <laughs>
아니, 저 둘째 언니 나무 자라요.
아, 왜 이러, 왜 이러는 거야?
아유, 또 자랐어요, 둘째 언니. 여기, 아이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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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
아, 얘들아 빨리 나무 좀 캐봐.
아유, 다 없애버리고 싶다.
아유, 저쪽 동네는 왜 이렇게 살인사건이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laughs> 아, 저기 좀 약간 치안이 안 좋은 동네라.
아유.
아, 그래요?
아, 아.
내부 분열인 것 같은데?
아, 저쪽 동네 돈 많다고 그러더니 쩌네 전쟁하는 공간.
저기 아까 가보니까는 입구를 틀어막았더라고. 지네 동, 지네 동료도 못 들어오게.
뚱이가 가고 있는데요, 지금?
뭐요?
뚱이요, 뚱이.
뚱이 왔다.
몰랐구만.
왜 안 농?
받으지 말아봐. 그냥 무시해. 알아서 갈 거예요.
사랑해요.
<laughs> 저, 저쪽 바본 것 같은디?
<laughs> 아니, 지금, 지금 극혐이었어 방금 거.
어, 저...
야, 왜 안 농?
<laughs> 저기 돌 두 개만 주면 안 됩니까?
돌 두 개 줄 테.
가롱.
아니 저쪽 팀에서 돌
가롱.
아, 가, 가. 아,
사랑해요.
가롱.
아,
아니
아.
나도.
그러면 돌 두 개 줄 테니까 나무 육십사 개 구해와.
예.
어.
<laughs>
아이고, 계산 조건 아니요. 우린 무이자요? 아유, 그냥 이거 숱이 너무 많네. 내 머리 숱 같네.
그러면 이제 곧 있으면 멸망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다, 아, 시끄러.
언니, 언니 오늘 흑채, 흑채 오르던데, 머리에서?
지레 센본자 카게요시.
어, 어, 어.
<laughs> 난 난 말 안 했어. 난 말 안 했어.
무슨 소리야, 언니가 다 해놓고.
지레 센본자 카게요시.
아, 아, 아 미안하구만. 아, 그럴만해. 아야 여기 어디야?
아, 오빠 아니었나? 어.
오빠였어.
오바, 오, 오빠니까 오빠상?
오빠상.
지레.
<laughs>
내가 드립 치는 거 안 웃으면 다 싫어요.
<laughs>
그래서 내가 참 개그가 싫어하지.
하하하하하.
아유, 둘, 둘째 언니 좀 쉬어.
진짜.
아이고.
아, 둘째 언니가 사회생활 잘하네.
어, 진짜 너무 재밌다.
셋째 언니 계속 이래.
늦었어. <laughs> 늦었어. 아유 미리 잘 자라는구만 미리. 아이고.
아유, 나무가 너무 많아서 좀, 좀 바꿔갖고 올게요.
아.
아, 첫째 언니는 그냥 대꾸도 잘해. 그냥 이뻐 죽겠어.
야, 딸, 우리 딸 어디 갔니? 저 숙식아!
딸 없어.
아, 숙식이 아닌데? 뭐였지?
시기라고요?
와 이름도 기억 못하는 것 봐.
아, 우리 딸, 딸 어디 갔니? 어,
아, 빨리 구매해 멍청아. 아니구나, 미안해.
저기 오네.
돌은 어떻게 사는 거요?
저기, 저기 불났네?
따라왔어요.
아이고 저기 불났구먼 어이구.
일로 와봐, 일로. 어?
아, 예, 예.
저 이거, 이거 들고.
아이고, 저기 저쪽 팀은 맨날 저 집구석에 불이 나네.
내가 저 빨간 팀이어서 알아봤는데 빨간 팀은 맨날 불이 나는구먼.
아니 저기 둘째 언니, 내가 빨간 팀일 때는 불이 그렇게 안 나던디 저쪽 왜 이렇게. 아, 첫째 언니가 지켜 바라보고 있었구나.
어.
아, 야, 첫째 언니가 역시.
히켄했구먼 히켄했어.
첫째 언니 치킨 한번 가능한가?
아유. 첫째 언니가 기 모은다.
아니 무서워.
무서워.
<laughs>
이거는
야, 치킨이 없고. <laughs> 야, 히켄이 업그레이드 됐어. 와. <laughs> 아, 역시 첫째 언니가 짱이요.
여기 여기 돈 돈 돈 부자 왔는데 뭐야 이거?
어?
세 명의 처자식이 있습니다.
아, 그
껌, 그, 아, 껌이래. 사과 좀 사주세요.
뭐, 뭐, 깜짝이야.
돌 하, 하나, 돌 세 개만 받을게요.
아니, 기름 부자가 여기 와서 뭐 하는 거요?
맞아.
아, 기름 부자 그거, 기름 그걸 저거 쟤네들이 다 가져왔어요. 세 명의 처자식이 있습니다.
야, 저기 첫째 언니 사과 좀 사줘요.
사과 개당 돌 한 개, 한 개로 좀 사주세요.
아, 그래? 돌 한 개?
세 개 있거든요? 세 개 있거든요.
아, 그래. 잠시만 기다려봐. 돌 줄게. 기다려봐.
감사합니다.
잠시만. 자, 좀만 기다려.
세 명의 멍청한 처자식들이 있습니다.
돌 한 개라고 했다, 분명.
예, 예.
어, 자, 화가 여섯 개 되나?
<laughs>
와.
와우.
여섯 개거든? 여섯 개 맞아. 먹어봐.
도망가! 도망가! 아! 아!
야, 일단은 저 보자. 내가 저 등수 좀 매길게. 일로 와봐, 언니들 다.
아?
일단은 내가 봤을 때 우리, 일, 우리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우리 첫째 언니 일 등석으로 올라가고,
오, 이게 그 올림픽 메달 받는 거야?
아, 우리 막내 언니 둘, 이 등으로 올라가. 우리 셋째 언니 지금까지 놀고 있는 거니까 셋째 언니 삼 등으로 올라가고, 올라가고.
내가 셋째요?
빨리 올라가. 아니, 셋째, 아니 둘째, 아니 막내 언니가 이 등으로 올라가야지. 막내 언니 이쁜 짓 했으니까. 셋째 언니는 삼 등으로 가고, 지금부터는 타나리가 막내 언니요.
아, 서열이 바뀌었구먼.
야!
그래요. 날 왜 때려?
야. 아, 말을 안 해도 딱딱 하면 알아들어야죠.
해라 이거죠. 어.
저런 코알라 같으니라.
뭐라고?
예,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뭔 소리죠?
아, 내가 알기로는 저기 뭐냐, 막내 언니가 조만간 군대를 간다는데. <laughs> 잠깐만 기다려! <laughs>
내가 이제 왕원이다. 다 빨리 일해.
네.
네. 우리 막내 온다던디? 언제 오지?
빨리 빨리 오지 못하나.
아이고, 이거, 어, 아이고, 아이고, 언니들 안녕하세요.
아, 그래, 어서 와.
아유, 저 새댁이에요.